토요 묵상 말씀은 욥기 1장 13절에서 22절입니다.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 사환이 욥에게 와서 아뢰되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갈대아 사람이 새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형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한지라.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이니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해는 참 따뜻한 가을 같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기온이 떨어지고 좀 추워진다고 하니까 우리 성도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난의 때 온전한 반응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욥기 1장 후반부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평가할 때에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이 같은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럴 때에 사탄이 찾아와서 욥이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히 욥의 소유물을 그 울타리로 이렇게 보호해 주시고 계시니까, 그러니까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탄은 예나 지금이나 이 성도들을 어떻게 하면 넘어뜨리려고 애쓰는 그런 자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0절 말씀에도 보면 사탄은 우리 형제들을 계속해서 밤낮 참소하던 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참소하려고 넘어뜨리려고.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말미암아 결국 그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쫓겨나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에도 그 사탄은 진리에서 떠난 자이며 처음부터 살인한 자인데 그 진리에서 떠난 자의 특징은 바로 거짓된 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 한 절 말씀에 이 거짓된 자라는 이 단어가 세 번 나타납니다. 거짓말쟁이라, 거짓의 아비라, 그런 거짓된 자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탄의 그런 참소에 하나님께서 그냥 사탄의 그런 일들의 허용을 해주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탄이 그 소유물을 칠 수 있도록 허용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욥기 1장을 보면서도 사탄도 하나님의 그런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그 주권 가운데 제한적인 범위 안에서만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공격하고 또한 그 사탄의 그런 악한 일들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늘의 일들을 우리가 다 알지 못합니다. 자, 그러한 속에서 지금 오늘 보려고 하는 내용들은 욥의 1차적인 그 소유물에 대한 고난, 공격, 재앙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욥의 반응에 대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 욥의 고난, 참 욥의 소유에 대한 고난인데요. 그의 재물과 자식들에게 대한 그런 재앙입니다. 갑작스럽고 참으로 전체적인 아주 총체적인 고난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네 차례 정도의 고난으로 재앙이 쏟아지게 되는데요. 참 거의 파멸에 가까운 그런 고난입니다. 첫 번째가 어떤 고난이었냐면 스바 사람들이 찾아와서 그 가지고 있는 소와 나귀들을 다 빼앗아가는, 그리고 칼로 종들을 죽이는 재앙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스바 지역이라고 하면 성경에 스바라는 지역이 몇 군데 나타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남아라비아에 있는 셈족의 후손이들이 살고 있는 그런 지역을 말합니다. 그 사람들이 아라비아 반도를 넘어와서 이 욥의 그 살고 있는 일대까지 찾아와서 그 소유들, 이 소와 그리고 나귀들을 다 빼앗아 가 버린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이제 또 하나님의 불이 내려와서 이제 욥의 그 많은 양들을 불살라 버리고 또한 종들을 죽여버렸다라는 또 엄청난 재앙을 지금 말을 합니다. 참 끔찍한 재앙이죠. 욥의 소유가 적지 않았는데요. 그 모든 양들을 다 불살라 버렸다. 세 번째 역시 또 인재입니다. 갈대아 사람들이 세 떼로 나누어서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낙타를 다 잡아가고 또 종들을 죽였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1장 2절 3절 말씀에 보면 소가 500겨리, 그리고 나귀가 500마리, 그리고 양은 7,000마리고 낙타 3,000마리, 그 많은 소유를 다 빼앗기게 되는 그런 끔찍한 재앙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이것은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재앙입니다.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불어서 이 건물의 터를 무너뜨리게 하는 그런 재앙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평안하게 함께 모여서 아마도 휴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욥의 자녀 10명이 다 함께 모여 아마 맏아들의 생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생일날 다 모여서 식사를 하고 즐겁게 모여져 있는데 아들, 딸 10명이 모두 죽어버리는 그러한 끔찍한 재앙이 일어났습니다. 참 감당하기 힘든 재앙들이죠. 이런 재앙들이 한꺼번에 일어난 것입니다. 그 인재와 천재지변들이 한꺼번에, 여기 16절, 17절, 18절 보십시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17절에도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18절에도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종들이 살아남은 종 한 명씩 찾아오는데 그 종들이 이 끔찍한 재앙의 그런 파멸적인 결과들을 보고하기도 전에, 보고가 마치기도 전에 계속해서 연달아 네 번의 재앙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예고 없는 끔찍한 재앙들, 사탄에 의한 그 소유물을 치는 이 재앙들이 났을 때 참 어떻겠습니까? 이 욥은 너무나 힘들었을 것입니다. 상상하기 힘든 고통인 거죠. 근데 이런 소유의 자식의 잃어버림과 함께 여기 보면 아까 우리 불이 떨어졌다고 했는데 16절 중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저는 욥기의 저자가 누군지 사실은 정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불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 만약에 욥의 관점에서 표현했다고 하면 욥은 지금 심각한 신학적 그런 고민과 함께 지금 어려움에 봉착되어진 상황입니다. 성경에서는 이 욥이 그러한 재앙을 받을 만한 심각한 죄를 저질렀거나 그 원인이 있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재앙들이 한꺼번에 몰려오게 된 것이죠. 우리는 이 고난의 문제, 고통의 문제, 참으로 이 땅에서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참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고난의 일들을 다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가 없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악인의 형통함과 함께 그 악인의 형통함에는 그 뒷면에는 신자의 고통과 고난이 함께 나타나져 있는 것입니다. 시편 73편 말씀, 시편 37편 말씀. 악인이 왜 이렇게 형통합니까? 잘 되어지는 것입니까? 신자는 왜 이렇게 안 되는 것입니까? 어렵게 되는 것입니까? 그러한 고민과 고통의 일들을 물어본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딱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아마 선명하게 명확하게 이런 신자의 고통의 문제가 다 나타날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1세기 때도 예수님 때죠. 예수님 때도 그러한 신자의 고통의 문제, 고난의 문제는 항상 딜레마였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13장 말씀에도 실로암 망대에 그냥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죽은 18명의 사람들, 이 사람들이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 더 죄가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9장에도 보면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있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물어봤습니다. 이 날 때부터 맹인된 자의 원인이, 죄의 원인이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님의 죄 때문입니까? 무언가 원인이 있었다는 거죠. 원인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 저주받아서 날 때부터 맹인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답변하고 있죠? 요한복음 9장 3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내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일들을 우리는 이 땅에서 다 알지 못합니다. 다 해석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러한 때에도 욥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참 욥의 고난과 고통을 생각해 볼 때 어떻게 바라볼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 다 우리가 연약한 심정을 가진 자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욥에게 원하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 이런 엄청난 재앙 앞에서 욥의 반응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욥의 반응, 20절 말씀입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 극도의 충격적인 일 앞에서 지금 욥은 가장 고귀한 반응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먼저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욥에게 일어난 이 해석되지 못하는 이 비탄 앞에서, 이 극심한 고통과 절망적인 아픔 앞에서 욥도 어떻게 아무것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머리털을 밀어버렸습니다. 가지고 있었던 그 겉옷, 아주 고급스러운 옷이었겠죠. 그 겉옷을 찢어버렸습니다. 반응을 하지 않았던 것이 아닙니다. 너무 아프다는 것입니다. 너무 고통스럽다는 것입니다. 그 고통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엎드려서 예배드리는 것. 이해되지 않고 해석되지 않을 때 우리가 다른 어떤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자로 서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구원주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과의 어그러진 관계가 바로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선 자로서 이제 문제의 해결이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욥은 이렇게 예배자로 섰습니다. 21절 말씀 보십시오. 참 21절 말씀은 어쩌면 이 고난의 때 우리에게 주시는 모범 답안입니다. 그러나 쉽지 않은 답안인 거죠. 쉽지 않은 반응입니다. 이 모범 답안인 것을 알고는 있으나 쉽게 할 수 없는 반응입니다. 21절 말씀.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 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21절 말씀의 첫 번째 욥이 한 반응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성경적 인간론을 가지는 것입니다. 성경적 인간론. 21절에 전반적에 나타나는 말씀이죠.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나도 그리로 돌아갈 것이다.
인간의 어떻게 나고 그리고 죽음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아무런 소유가 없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돌아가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무소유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무소유의 지혜에 대해서는 서양 사람들도 그것들을 찾아가려고 하고 있고 심지어 타 종교도 이런 무소유의 법칙에 대해서 설명을 하곤 합니다. 근데 이것은 성경적 인간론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이죠. 사람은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태어나서 죽을 때도 아무것도 가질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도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22편 9절 10절 말씀에 보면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었나이다. 아기로 태어나서 하나님밖에 의지할 게 없었고 또 어머니밖에는 의지할 게 없는 연약한 자로 태어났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다시 돌아가는 것이 바로 인간의 원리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연약함, 인간의 죄성, 인간의 이 약한 본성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입니다. 자, 성경적 인간론을 고백했고요. 그리고 이제 고백하는 말씀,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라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신 분이 여호와시다. 이 고백을 함으로써 우리에게 얻는 유익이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생각보다 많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의 내가 있기까지 여러분들이 결정적으로 수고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전쟁의 상황에 있는 그런 나라에 태어나게 되는 것, 이 나라에 태어나게 되는 것, 우리 부모를 만나게 된 것, 이것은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그러한 환경에서 태어나서 조금 내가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내가 했다라고 자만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받은 것에 연연하신 것이 아니라 주신 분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거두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거두신 분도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주실 수 있는 분이시고 거둘 수 있는 분이시죠.
사무엘상 2장 7절 말씀에 보면 사실 한나의 기도인데요. 이 한나의 기도는 사무엘하 다윗의 기도와 맞물려서 사무엘서 전체를 아우르는 왕의 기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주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사람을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원리를 지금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그런 주권을 가지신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입니다. 주신 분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분도 여호와시고 주신 분도 여호와시고 취하시는 분도 여호와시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이 21절 한 절 말씀에 주신 세 번째, 처음에는 성경적 인간론을, 바른 인간론을 가지는 것이고, 두 번째는 주신 분, 거두신 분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바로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라. 그의 이름은 찬송받을 만한 이름이십니다. 여호와의 인격과 사역과 그 속성들은 찬송받을 분이라는 거죠. 이 말씀이 어떠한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영광 받으실 분이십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께서는 옳으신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께 찬양하는 것입니다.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이 쉽지 않은 일인 거죠. 이 극심한 고난 때에 결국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신 분도 여호와시고 거두신 분도 여호와시라. 이 말씀은 디모데전서 말씀에도 정확히 나타나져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말씀에 보면 6장 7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 디모데전서 6장 말씀은 경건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우리의 소유에 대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 대해서, 이 세상의 이기심에 대해서, 욕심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넘어가지 말고 오직 하나님에 대해서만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을 말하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돈을 사랑하고 그런 물질에 욕심을 가졌을 때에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6장 17절 18절 말씀에 이 소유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부자들에게 설명을 합니다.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인간론을 분명히 하고 주신 이와 거두신 이를 분명히 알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찬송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22절 말씀은, 이 22절 말씀은 이제 욥의 고백이 아니라 제3자가 이 성경의 저자겠죠. 성경의 원저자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또 인간의 저자가 있습니다. 성경의 감동받은 저자, 그 객관적인 저자가 이렇게 설명합니다. 22절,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원망하지 아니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욥은 입으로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옳으심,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며 찬양하고 있었다는 거죠. 참으로 놀라운 반응입니다. 입으로 원망하지 아니하고 불평하지 아니하였다. 특별히 여기 원망하지 아니하였다 이런 표현이 히브리어 단어로 나탄이라는 단어입니다. 나탄이라는 단어. 이 나탄이라는 단어는 주다라는 뜻이거든요. 주다. 그게 아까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기도 사용되는 단어가 바로 나탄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표현인 거죠. 근데 여호와를 향해서 어리석게 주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어떠한 다른 것을 쏟아내지 아니하였다는 겁니다. 그 표현을 지금 원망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그런 이 성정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판단을 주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어리석은 그런 해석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욥을 지금까지도 지혜롭게 이렇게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고요. 의로운 자로 여겨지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 욥의 판단은 그때나 지금이나 유효한 그런 판단입니다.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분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심을 우리가 고백하는 이 욥의 고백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37편 1절 말씀도 보면 이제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설명하는 것인데요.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시기하지 말라. 그래서 시편 저자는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분의 성실을 너희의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불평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성실하심, 신실하심, 지금 다 알지 못하나 여호와의 신실하심을 의지하고 그분의 성실을 나의 양식으로 삼고 살아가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그렇습니다. 욥기 1장의 말씀, 어려운 본문입니다. 하늘에 어떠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그 하늘의 일들을 다 알지 못한 채 고난과 극심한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 일은 욥에게 원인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욥은 바른 하나님을 향한 신학으로 무장되어져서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불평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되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하나님의 반응을 보실까요? 욥의 반응에 대한 평가, 내일 본문입니다. 2장 3절 말씀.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여호와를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세상에 없느니라. 상대적인 그런 의로운 수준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다. 이 고난의 때에 욥의 온전한 반응을 이렇게 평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평가해 주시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이 세상의 일들 참 답답하고 참 어려운 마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있는 하나님께서 나중에 이렇게 너의 순전함을 내가 보았다, 알았다라고 하시면서 사탄을 꾸짖으시고 내쫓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평가받을 때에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상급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그런 더할 나위 없는 풍성한 상급과 기쁨과 하나님의 주시는 그 부요를 우리가 늘 받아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고난의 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다 알지 못합니다. 다 해석하지 못합니다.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갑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나가는, 결국 이 욥은 지금도 높은 수준의 믿음이긴 하지만 욥 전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더 깊은 수준의 그 높은 차원의 믿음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 믿음은 바로 중보자를 향한 믿음인데요. 그것은 이제 욥기를 읽어나가면서 우리가 발견되는 그런 믿음의 원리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고난의 때 어떠한 반응을 해야 될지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